네, 안녕하세요. 놀심 몸장입니다. 오늘은 착한데 자존감 높은 사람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착한데 자존감 높은 사람, 반대로 강해 보이는데 자존감 낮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어떤 치부나 약점이나 어떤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떨어진다 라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자존감 낮은 사람이 자신의 그런 부분을 드러내려고 하면 마음에서 무언가 턱 하고 걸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콤플렉스라고 하죠. 그래서 그것을 숨기는 것에 급급합니다. 만약에 이런 게 세상에 드러나게 되면 나는 굉장히 가치 없고 나약한 사람으로 낙인이 찍힐지도 모른다는 그런 어떤 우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번에 내 아들이 좋은 학교에 입학했어 라고 하면 요즘 학교 경쟁률도 떨어지고 뭐 아무나 다 그렇게 쉽게 입학하는 거 아니야? 라고 트집을 잡는다든지, 야, 나 이번에 승진했다. 야, 어차피 직장 그만두고 나중에 다 퇴직해가지고 치킨 튀겨야 돼. 지금부터 네 기술이나 알아봐. 이렇게 딴지를 건다든지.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이렇게 상대방의 말에 딴지를 거는 이유는 상대방보다 내가 어떤 면에서 가치가 낮아진다 라는 생각을 이런 어떤 사건들로 인해서 가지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있어. 내 아들은 좋은 학교에 입학하지 못했어. 나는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지 않아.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면 내가 감내해야 되는 열등감이 자기 자신의 가치를 굉장히 낮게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가치를 낮게 만들어서 내 마음의 위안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방어 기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가치가 낮아질 수도 있으니 상대방을 방어적인 말과 행동으로 깔아뭉개려는 그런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단지 이렇게 일상적인 단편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많은 인간관계에서 이러한 행동과 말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파괴적인 방식으로 그런 관계를 맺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관계를 이어나가면서 정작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자기의 어떤 그런 부족한 면은 보지 못한 채 상대방이 문제가 있다, 상대방이 나대서 그렇다, 상대방이 허영심에 가득 차서 그렇다 라면서 상대방 탓을 하기 급급한 그런 어떤 형태로 나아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도 무례한 사람으로 비춰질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요. 그렇다면 반대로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어떤 말과 행동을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신이 상대보다 부족한 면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부럽다라는 말을 아주 천연덕스러운 표정으로 사용할 뿐이죠. 어, 부럽네. 좋은 정보 있으면 나도 좀 알려줘. 같이 좀 살자. 이야, 자식 교육 어떻게 시킨 거야? 나중에 우리 애 과외 좀 시켜주라. 자존감 높은 사람은 상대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자신의 가치가 깎여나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부족한 면을 인정하고 상대방에게 도움을 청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상대방과 나 사이에 서로 도움이 되는 방향에 대해서 생각해낼 줄 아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굉장히 경직된 사고를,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할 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나무 토막처럼 관계가 똑 하고 부러져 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반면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관계가 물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흘러가곤 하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머스트의 사고, 내가 그렇게 돼야만 해, 해야만 해 라는 사고가 밑바탕에 깔려 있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호프, 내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지 라는 사고가 밑바탕에 깔려 있어요. 머스트의 사고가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굉장히 큰 수치심을 느끼고 굉장히 그 심연 속으로 가라앉을 수 있어요. 뭐 우울증에 걸린다거나 그런 어떤 신경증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항상 절대 필연적으로 우리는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극복하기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돼요. 머스트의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이 문제와 만났을 때 나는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그럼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호프의 사고를 가지게 되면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지금 내가 여력이 안 돼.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지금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 방향을 찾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따라서 머스트의 사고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반드시 한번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반면 호프의 세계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유연하게 상황에 맞춰서 대처할 여력이 생긴다. 여러분들은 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살면서 반드시 그렇게 돼야만 해 혹은 해야만 해 라는 생각에 갇혀 있는 그런 어떤 사고방식 속에 있지는 않으신가요? 한번 스스로를 잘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돌아보시고 나서 그 생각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하지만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 그렇게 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지. 조금 유연하게 내가 반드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조금 더 부드럽게 바꿔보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머스트의 사고보다는 호프의 사고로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좀 유연한 사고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떤 한 가지 일로 자신의 모든 가치가 평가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비록 내가 경제적으로 좀 여력이 떨어지지만 이번에 양수인간이라는 책도 집필했고, 자식이 좋은 어떤 학교에 입학하지 못했지만 내 자식은 누구보다 건강하고 착한 어떤 심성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비록 좋은 학교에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진 못하지만 나만의 어떤 길을 개척하면서 걸어가고 있고, 이렇게 나만의 그 과정 속에서 만들어낸 나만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가치, 누군가의 그런 한마디에 휘둘리지 않을 자신만의 굉장히 단단한 그런 틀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자신의 감정을 조금은 진솔하게 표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프면 슬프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화나면 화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러우면 부럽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상대방이 내가 지금 하는 말에 대해서 나를 어떻게 판단하고 평가하든 내가 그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내 진정성 있는 생각을 그리고 감정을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이런 인상을 줍니다. 진솔한 사람, 변하지 않는 사람, 단단한 사람, 그런데 유연한 사람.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어떤 가치를 찾지 못하셨으면 자신만의 가치를 한번 쭉 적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뤄내신 거, 경험하신 거, 그런 것들을 쭉 적어 가시면서 아, 나도 이런 점에서 나만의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구나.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내가 반드시 이렇게 돼야만 해 라는 딱딱한 세계 속에 갇혀 있다면 조금은 그 세계를 허물어뜨리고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